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눈물을 흘리고 싶다거나 도망가고 싶다거나 하는 상황이 온다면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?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떤 반응을 할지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첫째로는요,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요, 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라고 했습니다. 이것처럼 하나님은요, 여러분이 그 기뻐하는 반응을 하시기를 원하십니다. 둘째로는요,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요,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. 이 말씀에서 강조한 것처럼 하나님은요, 여러분이 기도하는 반응을 하기를 원하십니다. 세 번째로는요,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은요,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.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은요, 여러분이 더 많이 기뻐하는 반응을 하기를 원하십니다. 형제자매 여러분, 여러분의 구원자이신 주님은요, 여러분이 현재 겪고 있는 고통이 어떤 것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다는 것을 잘 기억하십시오.